기업평판연구소에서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순위를 발표했어요. 브랜드 가치가 높으면 팬덤이 강할 뿐만 아니라 대중적 인지도가 높다는 증거예요. 그마만큼 광고주나 행사 관계자의 부름을 받을 가능성이 높겠죠. 게런티가 생명줄인 트로트계의 현실을 감안한다면 이보다 더 좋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결국 트로트 가수의 인기를 가늠하는 척도가 바로 브랜드 가치예요. 자, 그럼 트로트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남자 가수들의 인기 순위를 알아볼까요? 60세 이상의 원로 가수는 선생님이란 호칭을 붙이겠습니다. 30위에 이름을 올린 남자 트로트 가수는 중학교 1학년에 재학 중인 박성온 군입니다. 2020년 대한민국 청소년 트로트 가요제에서 금상을 수상하면서 가수의 꿈을 꾸었다고 해요. JTBC에서 방영된 히든싱어 시즌 7의 송가인 모창 가수로 참가해 최종 우승을 차지하면서 전국적인 인지도를 쌓았지요. 그러다 미스터트롯 시즌2에서 탑7을 차지해 명실상부한 트로트 천재임을 만천하에 증명한 가수예요. 29위에 이름을 올린 남자 트로트 가수는 김경민 씨입니다. 김경민 씨는 2016년 노래가 좋아에 출연했으며 아침마당 도전 꿈의 무대의 계룡시 대표로 참가해 얼굴을 알렸어요. 그러다 미스터트롯의 신동부로 참가해 최종 8위를 차지하면서 전국적인 인지도를 쌓았지요. 현재는 육군에 소속된 군악대에 복무하고 있다고 해요. 28위에 이름을 올린 남자 트로트 가수는 나상도 씨입니다. 나상도 씨는 2018년 MBC 가요베스트 대제전에서 신인상을 수상한 트로트 가수예요. 트롯신이 떴다 라스트 찬스에 출연해 준우승을 차지했지요. 그러다 미스터 트롯 시즌2에 출연해 탑7에 오르며 전국적으로 이름을 알린 가수예요. 27위에 이름을 올린 남자 트로트 가수는 에녹 씨입니다. 에녹 씨는 원래 뮤지컬계에서 노래, 연기, 춤 3박자를 두루 갖춘 실력파 배우였어요. 그가 출연한 굵직한 뮤지컬만 추려도 수백 개에 달할 정도로 왕성한 활동력을 자랑했지요. 그러다 불타는 트롯맨에 출연해 탑7에 오르면서 전국적으로 이름을 알린 트롯스타가 되었어요. 26위에 이름을 올린 남자 트로트 가수는 민수현 씨입니다. 민수현 씨는 2014년 정규 앨범 사랑의 방정식을 발매하면서 트로트 가수로 데뷔했어요. 미스터트롯 시즌1과 전국 트롯체전을 연속해서 참가했지만 결선 무대에 진출하지는 못했지요. 그러다 불타는 트롯맨에 참가해 최종 3위를 차지하면서 전국적인 인지도를 쌓은 가수예요. 25위에 이름을 올린 남자 트로트 가수는 삼바의 여인 등 수많은 히트곡을 보유한 설운도 선생님입니다. 24위에 이름을 올린 남자 트로트 가수는 진욱 씨입니다. 진욱 씨는 남인수 가요제 청소년 부문에서 최우수상을 받은 트로트 신동 출신이에요. 군제대 후 가족의 생계를 책임지기 위해 미스터트롯 시즌2에 출연해 탑7에 오르면서 전국적인 인지도를 쌓았지요.
굉장히 얼굴이 잘생긴 미남 트로트 가수예요. 23위에 이름을 올린 남자 트로트 가수는 최수호 씨입니다. 최수호 씨는 원래 국악을 전공한 정통 국악인 출신으로 놀라운 대회 스타킹에 출연한 적이 있어요. 아버지와 함께 참가한 트롯 전국체전에서는 결선 무대에 오르지 못해 아쉬움을 남겼지요. 그러다 미스터 트롯 시즌2에 출연해 탑7에 오르면서 전국적으로 이름을 알린 트롯스타예요. 22위에 이름을 올린 남자 트로트 가수는 나태주 씨입니다. 나태주 씨는 세계 랭킹 1위를 차지할 정도로 유망한 태권도 선수였어요. 2010년부터 영화에 출연해 액션 배우로 활동하다 2019년 가수로 데뷔했어요. 그러다 미스터 트롯에 참가해 전무후무한 태권 트롯을 선보이면서 전국적으로 이름을 알린 트롯스타가 되었어요. 현재 가장 잘나가는 가수 중 한 명이에요. 21위에 이름을 올린 남자 트로트 가수는 곤드레만드레 샤방샤방 등 수많은 히트곡을 보유한 박현빈 씨입니다. 22위에 이름을 올린 남자 트로트 가수는 사나이 눈물 거짓말 등 수많은 히트곡을 보유한 조항조 선생님입니다. 19위에 이름을 올린 남자 트로트 가수는 항구의 남자 황진이 등 수많은 히트곡을 보유한 박상철 씨입니다. 18위에 이름을 올린 남자 트로트 가수는 옥경이의 남자 태진아 선생님입니다. 17위에 이름을 올린 남자 트로트 가수는 가요계의 진정한 레전드인 남진 선생님입니다. 16위에 이름을 올린 남자 트로트 가수는 김희재 씨입니다. 김희재 씨는 놀라운 대회 스타킹에 출연해 얼굴을 알린 트로트 신동 출신이에요. 그러다 내일은 미스터 트롯에 출연해 최종 7위를 차지하면서 전국적으로 이름을 알린 트롯스타가 되었지요. 15위에 이름을 올린 남자 트로트 가수는 막걸리 한잔 땡벌 등 수많은 히트곡을 보유한 강진 선생님입니다. 14위에 이름을 올린 남자 트로트 가수는 안동역에서 태클을 걸지마 등 수많은 히트곡을 보유한 진성 선생님입니다. 13위에 이름을 올린 남자 트로트 가수는 진해성 씨입니다. 전직 유도선수 출신으로 2012년 싱글 내 사랑 받아줘로 데뷔한 12년차 가수예요. 워낙 뛰어난 가창 능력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행사시장에서는 이미 이름이 널리 알려진 가수였지요. 정통 트롯을 구사하는 진해성 씨는 트롯 전국체전에 참가해 최종 우승을 차지하면서 그 가치를 인정받았어요. 그러다 미스터 트롯 시즌2에 참가해 최종 3위를 차지하면서 전국구 스타가 되었어요. 현재 가장 잘나가는 가수 중 한 명이에요. 12위에 이름을 올린 남자 트로트 가수는 가요계의 진정한 레전드 나훈아 선생님입니다. 11위에 이름을 올린 남자 트로트 가수는 장민호 씨입니다. 1997년 아이돌 그룹 유비스의 첫 앨범 You Will Be With Us로 데뷔한 26년차 가수예요. 2013년 남자는 말합니다를 발매하면서 성인가요 시장에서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지요. 그러다 미스터 트롯에 출연해 탑7에 오르면서 전국구 스타가 되었어요. 현재 방송계와 광고계를 주름잡고 있는 특급 트롯스타가 바로 장민호 씨예요. 10위에 이름을 올린 남자 트로트 가수는 박군 씨입니다. 특전사 출신이라는 특이한 이력을 가지고 있는 박군 씨는 소문난 효자 가수예요. 데뷔곡인 한잔해는 대한민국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히트곡이죠. 9위에 이름을 올린 남자 트로트 가수는 안성훈 씨입니다. 2011년 전국노래자랑 원주시편에 출연해 최우수상을 수상했지요.
이후 관계자의 연락을 받고 2012년 오래오래로 데뷔한 11년차 트로트 가수예요. 오랫동안 무명 생활을 하다가 중간에 가수의 꿈을 포기한 적도 있어요. 그러다 2023년 미스터 트롯에 출연해 최종 우승을 차지하면서 스타덤에 올랐지요. 현재 대한민국에서 가장 바쁜 가수 중 한 명이에요. 8위에 이름을 올린 남자 트로트 가수는 박서진 씨입니다. 부드럽고 온화한 외모를 가진 박서진 씨의 인생은 풍진화산을 감내할 정도로 갓난고초를 겪었어요. 그러면서 무서울 정도로 내공을 쌓아 어떻게 인생을 살아가야 할지를 터득한 천재 가수죠. 신들린 듯 장구를 치며 노래하는 모습에 호기심을 가졌다가 놀라운 노래 실력에 빠져드는 스타가 바로 박서진 씨예요. 7위에 이름을 올린 남자 트로트 가수는 손태진 씨입니다. 어릴 때 17년 정도 싱가포르에 거주했기 때문에 영어, 이탈리아어, 프랑스어, 중국어를 능숙하게 구사할 정도로 재능이 넘쳐났다고 해요. 서울대 성악과를 졸업 후 팬텀싱어 시즌1에 출연해 우승을 차지하면서 가수로 데뷔했어요. 2019년에는 미스터리 음악쇼 복면가왕에 출연해 준우승을 차지했죠. 그러다 2023년 불타는 트롯맨에 참가해 우승을 차지하면서 전국구 스타가 되었어요. 성악 발성에 기반한 트롯을 구사하기에 손태진만의 특별함이 있지요. 6위에 이름을 올린 남자 트로트 가수는 정동원 군입니다. 2018년 전국노래자랑 함양군편에 출연해 우수상을 차지하면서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어요. 2019년에는 영재발굴단이라는 방송에 출연해 다재다능한 트로트 신동으로 소개되었죠. KBS 인간극장에서는 트로트 소년 동원이라는 제목의 5부작 다큐멘터리가 방송될 정도로 유명세를 탔어요. 그러다 미스터 트롯에 출연해 탑7에 오르면서 전국구 스타가 되었지요. 5위에 이름을 올린 남자 트로트 가수는 영탁 씨입니다. 2005년 인기 드라마 가문의 위기 OST에 참여했으며 2007년 첫 앨범을 발매하면서 가수로 데뷔했어요. 발라드와 R&B를 했지만 영탁이라는 이름을 널리 알리진 못했어요. 그러다 누나가 딱이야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라는 트로트곡을 발표하면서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지요. 2020년 미스터 트롯에 출연해 최종 2위를 차지하면서 본격적인 성공가도를 달린 트롯스타예요. 4위에 이름을 올린 남자 트로트 가수는 박지현 씨입니다. 중학교 시절 2PM을 보며 아이돌 가수를 꿈꿨다고 해요. 군 전역 후 수산업을 운영하던 어머니를 도우면서 트로트 가수의 길을 모색하게 되는데요. 노래가 좋아란 방송에 출연해 4연승을 하며 명예 졸업을 했어요. 그러다 2023년 미스터 트롯에 출연해 최종 2위를 차지하면서 전국구 스타가 되었지요. 현재는 트롯 황태자로 불리지만 곧 황제에 등극할 날이 멀지 않을 만큼 재능이 넘쳐나는 가수예요. 183이라는 큰 키와 조그마한 얼굴은 멋들어진 비율을 선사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꽃미남으로 소문이 자자합니다.
3위에 이름을 올린 남자 트로트 가수는 이찬원 씨입니다. 어린 시절부터 방송에 출연하면서 이름을 알린 트로트 신동이에요. 2019년 전국 노래자랑 상주시편에서 최우수상을 차지할 정도로 실력이 뛰어났어요. 그러다 2020년 미스터 트롯에 참여하면서 인생이 바뀌었어요. 9개 도시 27회 전국 투어 공연을 개최할 정도로 성공한 스타가 되었지요. 현재 대한민국에서 가장 대중 친화력이 돋보이는 가수예요. 2위에 이름을 올린 남자 트로트 가수는 김호중 씨입니다. 중학교 시절 파바로티의 웅장함에 매료돼 성악을 시작했다고 해요. 2008년 세종음악 콩쿠르에서 1위를 차지하면서 일찍부터 두각을 나타냈지요. 2013년 데뷔 앨범을 발매했기 때문에 벌써 11년차 가수예요. 2020년 미스터 트롯에 출연하면서 완전히 스타덤에 올랐죠. 1위에 이름을 올린 남자 트로트 가수는 임영웅 씨입니다. 2016년 디지털 싱글 미워요로 데뷔해 아침마당 도전 꿈의 무대에서 5연승을 했어요. 그러다 2020년 미스터 트롯에 출연해 우승을 차지하면서 본격적인 성공가도를 달렸죠. 현재 수많은 방송사로부터 러브콜을 정중히 거절하고 콘서트에 집중하고 있다고 해요. 이상 알쏭해결사가 전해드렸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